예, 의지하던 것이 무너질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것을 의지합니다. 왜 의지하죠? 의지하면 내가 더 견고해질 것이다, 그런 생각을 갖기 때문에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사람 의지하고 세상 의지하면 견고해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약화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제 살, 지난번에 살폈죠. 이 장 이십이 절 한번 읽겠습니다. 이 장 이십 절 마지막 절 시작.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샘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인생을 의지하면, 사람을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우리가 견고해지려고 의지하는데 실제로는 약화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려서 부모 잃은 아이들이 잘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부모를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불우하다, 절대 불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가운데 말씀이 들어가면은 훨씬 더 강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링컨이 그랬잖아요. 그죠? 부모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의지할 때. 어리석은 엄마 얘기를 했죠. 돈 많으면, 아, 이게 권사님인데 생활비 줄 건데 왜 직장 가냐? 엄마만 의지해. 바보도 이런 바보가 없죠. 엄마를 의지하라고요? 이거는 자식에게 도움이 되기보다는 방해, 장애가 되는 엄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막는 것은 다 방해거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의지할 것인가 중요한 건데 사람 의지하면 무너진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내용은 그 의지하던 것을 제하여 버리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의지할, 의지하다가 망하거든요. 그래서 의지할 것을 제하는 것이 오히려 은혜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사라지면 겉으로는 약화됐다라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그 속은 더 견고해지는 거라는 거예요. 일 절을 보니까 의지한다는 말을 세 번 썼어요. 의뢰하다, 의지하다, 의지하다. 뭘 의지하죠? 첫 번째는 그 양식이라, 모든 양식. 양식이라는 게 원래는 떡이거든요. 베들레헴 할 때 레헴, 떡이라는 거, 떡. 떡을 의지한다. 예수님 세 가지 시험 중에 첫 번째 시험이 뭐였습니까? 사십 일 줄이고 난 다음에 돌로 떡 만들어 먹어라. 그럴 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입에, 입에서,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 그러니까 떡과 말씀을 대비시키고 있죠. 우리가 지금 어떻게 살아갑니까? 떡 의지하고 살아가잖아요. 근데 이게 뭐죠? 뭐 목구멍이 포도청이다 맨날 이런 소리 하면서. 이게 중요합니다. 뭐, 떡 없이 못 살죠. 근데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 말씀 의지하는 거. 자꾸 떡을 의지하고 있다 그러면, 그래서 우리 금식 기도도 좀 할 필요가 있는 거라고요. 내가 떡만 너무 의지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그냥 끊어버리는 거예요. 오히려 끊어버리는 거라고. 그래서 금식하면은 하나님 말씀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더 확실해질 수 있겠죠. 그래서 주기마다 금식 기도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떡 없이 살 수는 없어요. 먹어야 사는데 떡만 의지하면 그건 안 되는 거겠죠. 그래서 금식하고 하나님 말씀이 중요하다. 금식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해서 문제를 풀다 보면은 이제 염려가 사라지죠. 왜 그렇습니까? 광야에서 먹을 거 하나도 없는데 매일같이 주님께서 만나로 먹여주셨잖아요. 안 죽는다는 거 아는 거죠. 떡으로 안 죽는다는 걸 여러분 경험하는 것을 훈련해야 됩니다. 자녀의 신앙훈련이 딴 건지 알아요?
떡 없이도 살아. 이거 훈련하는 거예요. 떡 없으면 죽는 줄 알아요. 근데 떡을 끊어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만나가 있어. 말씀이 있어. 그러면 안 죽어. 이거 경험하는 거라고요. 근데 시대가 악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떡만 의지하고 살아요. 떡만. 그게 레헴, 그죠? 양식, 모든 양식. 또 이스라엘은 건조기후이기 때문에 물이 귀중하죠. 물. 이게 마임이라는 단어인데 마임. 그래서 여러분 영어로도 M자 있죠. M. M이 이게 물이 흐르는 모양이래요. 이렇게 물이 막 흐르는 모양. 거기서 이렇게 모양이 알파벳에서 M이 나온 거고, 그 히브리에서는 그 뮤, 뮤 같은 거는 이게 네모 비슷하게 된 것들, 물 흐르는 모양을 갖다가 형상화시켜서 M이 나온 거예요. 이게 마임이라는 뜻이에요. 마임. 히브리에서 마임이라고 불러요. 열세 번째 단어인데 마임. 물 흐른다. 물. 그러니까 물, 물하고 연관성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알 신이 어떤 신이에요? 비, 비 내리는 신이에요. 물, 물을 주관하는 거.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해요? 물이 없다고? 물이 필수적인 거지. 물이 나올 가능성이 제일 없는 데가 어딜까요? 땅 파면 물 나오잖아요. 바위죠, 바위. 바위에서 어떻게 물이 나와요? 물 가능성이 제일 없은 게 바위잖아요. 근데 바위를 치니까 물이 나왔대. 이건 뭐냐? 가능성 제로에서 물이 나올 수도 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그 뜻이에요. 바위에서 물이 나왔다는 얘기는 하나님만 의지해야 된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을 보니까 너희들이 두 가지 악을 행했는데, 첫째는 생수의 근원이 나를 버린 것. 그러니까 물의 근원이 누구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버린 거. 또 하나가 스스로 웅덩이를 판 거. 뭐 같은 얘기죠. 생수의 근원이 하나님 버리고 자기가 물에, 물을 찾는다고 스스로 웅덩이 팠대요. 터진 웅덩이래요. 그러니까 물 못 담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세상 의지하는 거는 터진 웅덩이 의지하는 거와 똑같다. 물을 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생수를 주시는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 주신다. 예수님 의지하고 나아가라. 그 얘기라는 것입니다. 의지한다는 건요, 그 가짜를 의지하면 죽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나는 이 밧줄이 내 생명줄이야. 근데 밧줄이 그 끊어지는 줄이면 절벽에서 죽잖아요. 그러니까 엉떡, 엉터리 같은 걸 의지하면 죽는 거라고요. 어떤 벽 같은 데 이렇게 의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대고 있어요. 근데 그게 베니어파냐? 확 무너져 버렸어. 그때 밑에가 절벽이야. 그럼 죽는 거죠. 그러니까 의지 안 하면 안 죽을 걸 괜히 의지해서. 그러니까 쓸데없는 거 의지하지 마세요. 짝다리 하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한 다리 의지하다가 한 다리 부러져요. 그런 거라고. 너무 이렇게 벽에 기대지 마세요. 그, 그것도 의지하는 거, 의지하면 무너지는 거라고. 그래서 우리 성도는 항상 이 몸가짐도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그런 모양새, 그게 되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뭐 삼 절 같은데, 이 절 삼 절 같은데 보면은 뭐 의지할 만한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여기에 뭐 점쟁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요술을 부리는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거 의지했다는 거야. 이게 의지할 것도 못 되는데 바보 같은 녀석들. 그러니까 망하죠. 일, 이, 삼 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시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이게 의지할 만한 내용들이에요. 뭐 시간 남으면 분석할 수 있겠죠. 분석할 것도 없죠. 이런 것들을 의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의지할 거냐? 그러니까 망하는 거지.
결국 신앙이라는 것은 뭘 의지하느냐 그런 거죠. 사람 의지하면 망한다. 그럼 하나님만 철저히 의지하는 걸 뭐라 그러죠? 그걸 기도라 그래요. 누가 기도, 기도합니까? 하나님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로 나오셨죠? 하나님 의지하기 때문에 나온 거잖아요. 세상 의지하면 기도 안 해요. 왜? 그 세상의 방법 의지하지 왜 이걸 의지하겠습니까? 거룩이 뭐라 그랬어요? 우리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라 거룩이라 그랬어요. 다른 거죠. 사람들은 세상의 힘 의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요. 그래서 기도하잖아요. 그게 다른 거예요. 구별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자리로 와요. 그게 거룩이라고. 여러분 거룩한 종 되십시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만을 의지하겠습니다. 그런 거죠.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아말렉과 전투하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밑에서 싸움 벌여야 됩니다. 여호수아가 싸워요. 근데 산꼭대기에는 모세와 아론과 훌이 기도하는데 이 기도는 목숨 건 기도죠. 기도하면 이기잖아요. 목숨 건 기도죠. 그러니까 뭐예요? 팔이 내려오면 안 되니까 뭐 돌 받쳐놓고 서로 잡아주고 이거 뭐예요? 목숨 건 거죠. 할아버지들이. 나이 든 사람 손은 잘 안 올라가요. 오십견으로. 근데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잡아주고 그 치열한 거겠죠. 기도하고 부르짖고 이게 목숨 건 거라고. 여러분 보이지 않는 존재의 힘을 의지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성도의 무기라고요. 용사로 키우라 그러는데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말하는 용사가 뭡니까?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기도의 용사. 그러니까 기도하는 자가 주님 의지하는 거라고요. 그래서 교회가 철저하게 뜨겁게 기도하는 교회가 되면은 하나님 철저하게 의지하는 교회가 되는 거고, 기도가 냉랭해지고 기도는 안 하고 뭐 자꾸 활동만 많이 하려고 그러면 그 세상의 힘 의지하는 거죠. 조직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은과 금을 의지하고 그럼 무너지겠죠. 그래서 오늘 이 얘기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갑자기 내가 의지할 만한 것들이 사라진다 그러면 그게 뭐 좋진 않겠지만 그때 빨리 깨우쳐야 돼요. 왜 내가 의지, 의지하던 사람이 없어져? 의지하던 돈이 없어져. 내가 의지했던 뭐 이런 타이틀이 있었거든. 그게 없어져 버렸어. 의지하던 것들이 잠깐만 사라져가요. 그러면 사인이에요. 하나님의 사인. 하나님만 의지하라. 그 얘기입니다. 세상 의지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오늘 여기 이렇게 나오네. 지도자의 재앙이 있고요. 사회 해체 현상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사람 의지하면은 꼭 이런 일이 벌어져요. 한번 이게 우리 사회 얘기하고 같지 않습니까? 지도자 재앙이 뭐예요? 그 여기 보니까 소년이 고관이 된다. 소년이 뭐 애가 그러니까 초등학교 육 학년짜리가 이렇게 막 장관하고, 그다음에 아이가 다스린대요. 그러니까 나라 꼴이 말이 안 될라 그러면요, 전문가가 뭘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아무나 갖다 집어넣은 거예요. 아무나. 이거 영적인 일입니다. 아니 저런 사람 아무나 아무나 고위직에 막 집어넣어 그러면은 이거 개혁 아니고요, 이게 심판이에요. 난 이 코미디 같은 일이 벌어질까 그랬는데 벌어지더라고. 그죠? 아무나 갖다 세우는 거야, 아무나. 그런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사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철부지가 다스린다. 변덕스러운 지도자가 다스린다. 그러니까 품격이 떨어진다. 뭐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보냐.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나타나는 현상이 사회 해체 현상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서로 학대하고 이웃을 잔해하고.
인생의 목적이 행복이다 그러다 보면 전부 다 자기 행복만 얘기하잖아요. 자기 행복만. 그러니까 희생의 가치를 모르고 주장만 해요. 권리 주장만 하고 그냥 소리 지르면 뭐가 되고 목소리 큰 자가 이긴다 그러고. 그래서 지도층부터 시작해서 아이들까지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최근에 뭐 그런 거 있었죠. 뭐 백이 세 되는 원로 교수님 계셨는데 뭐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소리 한다고 너무 오래 사는 것이 위험하다. 이게 뭡니까? 폐륜하지. 이게 말이 돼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어떤 일이 벌어져요. 뭐 여주에서 남녀 고등학생, 그 내가 자세히 보니까 나 어, 어떤 학교인지 찾아냈어. 어, 역시 나도 추적을 잘해. 그죠? 얘기는 안 하겠어요. 무슨 관광고더라고. 그러니까 뭐 그런데 거기에 네 명이더라고요. 여, 남자 고등학생 두 명, 여자 고등학생 두 명. 할머니한테 담배 심부름 시키고, 그죠? 이게 뭐 수, 수레 같은 거 뭐 걷어차고 고추로 할머니 때리고 할머니한테 반말 쓰고 야 뭐하냐 재밌냐 이러고. 아, 그 조금 듣다가 십 초 듣다가 오금이 저려서 못 듣겠더라고. 이게 말이 되느냐? 이게 폐륜이죠, 폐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사회 해체 현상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사야서 얘기입니까? 우리 사회 얘기잖아요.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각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이게 무슨 아이가 노인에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게 왜 이런 일이 벌어져요? 사람 의지하는 거를 뭐 그냥 멋있는 말로 인본주의 그러거든요. 인본주의자들이 판을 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죠? 말도 안 되는 이게 철부지 지도자들이 나타나가지고 다 말아먹고, 이게 심판이라는 거예요. 이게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니네들이 세상 의지하니까 이런, 이런 것들 세워주는 이 심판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돌아와야겠죠. 또 하나가 뭐예요? 사회 해체 현상이 벌어져가지고 이런 것들 보이잖아요, 지금. 서로 학대하고 뭐 얼마나 학대합니까? 지금 외국인 노동자들 학대하는 거 뭐 말, 말도 안 되죠. 얼마 전에는 뭐 베트남인가 저 선교 갔더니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때 뉴스 나왔던 게 그거예요. 그 베트남 여자들 그 며느리 데리고 와가지고 너무 학대를 해가지고 베트남에서 공고를 내렸다고. 한국 사람하고 결혼 못 시키게 한다고. 아니 뭐, 뭐 무슨 조건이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거. 우리 민족이 지금 사회 해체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말로만 뭐 멋있고 무슨 국격이 같고 국뽕에 빠져가지고 난리 치고 나가보세요. 품격이 이렇게 떨어진 나라가 있나. 그죠? 자기밖에 모르고 말도 안 되는 일하고. 이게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나타나는 현상이 뭐예요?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사람 의지하니까 이제 렌즈를 좁히는 거예요. 상위층에 있는 권력자들에게 권력의 사유화 현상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권력의 사유화. 권력의 사유화. 그다음 또 하나는 상류층 여자들의 타락과 사치. 잘 보면 그 사회가 얼마나 썩었는지는 그 상류층 여자들을 보면 알아요. 여자가 썩을 때 그 사회가 썩은 거예요. 그 배경에 누가 있어요? 남자가 썩었으니까 여자가 썩지. 그렇게 되는 거죠. 권력의 사유화는 뭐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이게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거 왜 줬죠? 나누라고. 그래서 오늘 찬양했잖아요. 좋은 청지기. 좋은 청지기는 내게 백을 줬으면 그 백 명에게 나눠주는 거죠.
저는 그 네팔 선교 참 좋아요. 이유가 뭐냐? 로버트 슈베디 목사님 같은 분은 이게 뭘 주면은 그냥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한 백만 원 정도, 천불 정도 줬다 그러면 그거 나눠주는데 두 달 걸려요. 근데 열심히 나눠주고 그게 좋은 청지기죠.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 보니까 말세 얘기 나오면서 거기 나오잖아요. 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그러니까 좋은 청지기는 맡아가지고 밑에 있는 사람 잘 양식을 나눠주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배달 사고 안 나고. 근데 아프가니스탄 이런 데 보세요. 뭐 지도자 뭐 대충 보니까 그런 거잖아요. 뭘 원조를 해주면 지가 다 먹잖아. 그죠? 그래서 뭐 차에다가 현금이 가득 차가지고 뭐 몇 개는 카불 공항에 두고 떠났다면서요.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권력의 사유화의 반대말이 뭐냐면 좋은 청지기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셨는데 축복을 준 거 갖고 청지기 역할을 안 하고 그냥 그게 자기 건지 알아요. 그래서 등쳐먹고 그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재산 빼앗는 거죠. 재산 빼앗고 포도밭 빼앗고 뭐 이런 거. 권력, 권력의 힘 가지고 빼앗는 거죠. 가난한 자 탈취하고. 여기 성경을 보니까 가난한 자 얼굴에 맷돌질을 했다고. 얼굴에 맷돌질을 하면서 막 뜯어내고 이런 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여기 아내가 되시는 분들 잊지 마십시오. 남편한테 자꾸만 돈 갖고 오라 그러지 말라고요. 월급 말고 돈 갖고 오면 그 사기쳐서 갖고 온 거지, 그 도대체 어디서 갖고 온 거겠어요, 그죠? 수입이 뻔하잖아. 근데 여자들이, 그러니까 여자들의 바가지에는 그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게 사탄의 역사라고. 돈 좀 벌어와, 어디 가서 훔쳐라도 와. 농담으로 그러지 말라고, 그죠? 지옥의 여자 같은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제가 보니까 정, 청, 정직한 사람이에요. 크리스찬인데. 근데 어디서 넘어지느냐? 그 사람도 자녀 때문에 넘어지더라고요. 요즘에 사교육비 많이 드는가 봐요. 그죠? 애들 과외비가 없다고 이분이 정직하게 살다가 나중에 부정으로 가더라고요. 그때 내가 느꼈던 게 그거예요. 야, 자녀가 이제 시험거리구나. 크리스찬이라면 그거 이겨야죠. 뭐 그 사교육 해가지고 꼭 돼야 되나? 철없는 목사가 저런 소리를 한다 그러는데 저도 애들 키워봤어요. 그래도 싸워야지 어떡하겠어요. 그죠? 쉽진 않을지 모르지만 자녀들 그렇게 사랑하는 것보다는 말씀대로 서 있는 게 더 낫지 않겠어요? 성경 말씀이 그 얘기라고요. 사회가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예요. 권력의 사유화 현상이 벌어진다. 그래서 나눌 줄 모른다. 십사, 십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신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 집에 있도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에 맷돌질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하시도다. 힘이 있으면 이게 섬기는 데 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맷돌질하고 뺏고 이게 권력의 사유화. 그러다 보니까 상류층 여성들이 타락하고 사치하게 되었다. 그래서 여성의 사치 수준을 보면은 알지요. 그 돈이 어디서 나오겠어요? 사치하는 거지.
우리나라 아니어서 다행인데 월급이 백사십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 태국 경찰이에요. 슈퍼카가 열세 대래. 슈퍼카가. 슈퍼 갈 때 쓰는 차 말고요. 이렇게 엄청나게 비싼 차. 예, 슈퍼카가 열세 대래. 태국인이 다행이지. 월급은 백사십만 원인데 말이 안 되는 거죠. 한 대에 뭐 사억, 오억 이런 것들이 그렇대요. 그러니까 이게 사회가 해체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그걸 후진국이라지 뭐 딴 거라고 뭐라고 얘기하겠어요. 여성의 사치 수준을 얘기하는데 교만하의 느린 목. 이게 그 동네에서 그런가 이게 목이 긴 여자. 요즘에 참 너무 외모 따지지 말고 목죽 느리고. 그 모딜리아니 그림 같죠. 한번 그림 보여주세요. 이러고 다녔다. 이러고. 장난이에요, 장난. 그죠? 모딜리아니 같이 이렇게 목이 목을 늘리고 됐습니다. 그다음에 정을 통하는 눈. 이거 주석을 보니까 이글이글거리는 눈이래. 유혹의 눈. 여러분 눈이 이글거리면 안 돼요. 눈 깔어. 어디서 눈, 그죠? 여자 눈이 이 마스크만 쓰니까 눈만 보이잖아. 근데 눈이 이글이글거려서 마스크 썼는데도 막 유혹의 눈이 있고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눈빛이 거룩해야 돼요. 눈빛이 이글이글 타면 안 돼요. 그죠? 이글이글. 이글이 와서 쪼아 먹을 건지도 몰라. 이글이글. 그러면 안 된다는 거고. 아기자거리며 걸으며, 근데 뭐 어떤 성경에 뭐 엉덩이를 흔들며 걷는 거래. 뭐 어떻게 어떻게 걷는 거예요, 이거? 예, 뭐 그런 거고. 유혹적인 걸음이다 뭐 그런 뜻이라고 그러고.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근데 장신구 소리. 여기 뒤에 보니까 뭐 장신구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거 다 제하여 버린다. 장신구 목록이 무지 길어. 뭐 한 열 절 정도가 장신구 얘기해. 장신구 뭔지도 모르기 때문에 읽지도 않겠어요. 십육 절만 읽어봅시다. 십육 절 시작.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거리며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그래서 결국은 주님께서 이거 다 제하여 버리신다는 거예요. 타, 타락과 사치 제하여 버리신다. 그래서 향수, 그죠? 뭐 조말론 이런 거 뿌리고 다니는 애들에게 썩은 냄새가, 계란 썩은 냄새가 나게 만들 거다. 그죠? 그다음에 뭐 에르메스 뭐 벨트 이런 거 뭐 백만 원짜리 하고 다니는 사람이 노끈 줄게, 노끈, 노끈으로 메고 다닌다. 머리털 대신에 다 젖목사 같이 만들어 버려. 대머리로 그냥. 화려한 옷 대신에 굵은 베옷. 그 다 아름다움 대신에 수치스러움. 이 뭐예요? 다 뒤바뀌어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는 좋은 청지가 될 때 이것도 절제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그러므로 특별히 우리 여자분들, 상류층 여자분들 이게 너무 외모에 신경 쓰지 말라고. 외모에 맨날 뭐 몸매, 얼굴, 뭐 성형 그것도 적당해야지. 좀 지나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면에, 내면이 더 중요한 거 아니에요. 잠언 삼십일 장에 그 현숙한 여인이 나오잖아요. 삼십 절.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그 beauty is only skin deep 뭐 그런 거 옛날에 종합영화에 나왔는데 그거 몰라요? 미인 그래봐야 한꺼풀이라고. Beauty is only skin deep. 스킨 두께밖에 안 된다고. 아무것도 아니지. 그거 뭐. 그런 거 인생을 걸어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여호와 경외하는 자 되십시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그 예술가가 있는데 닉 베세이예요. 이 사람은 내면이 중요하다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엑스레이 기사같이 엑스레이로만 사진을 다 찍었어. 예술 작품이야. 이거 하나 살라고 그러는데 육억이래. 그래서 살 수가 없어요. 예, 닉 베세이의 엑스레이맨 한번 보여주세요. 이게 보셨죠? 이게 작품이에요. 이게 육억이래. 미치겠어라 진짜 이거. 복사판이라도 하나 살까? 누구 돈 있으면 복사판으로 이거 하나 오천 원짜리 하나 사다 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엑스레이만 찍는 거예요. 그죠? 내면. 닉 베세이. 나 이 사람 참 좋아해요. 왜냐하면 해골이 더 이상한지 모르지만 모든 걸 다 엑스레이로 보려고 됐습니다. 이 사람이 주장하는 게 뭐겠어요? 겉으로만, 그죠? 이 lookism의 시대, 외모 지상주의 시대에, 룩 보이는 것에 매달리는 이 lookism의 시대에 내면이 중요한 거지. 엑스레이로 속 보자는 거죠. 이 뼈를 보고 아름답다 그러겠어요? 조롱하는 거죠. 지금 각성하는 거죠. 내면이 중요하다. 그래서 마지막 얘기가 뭐냐면 그날이 온다는 거야. 그날이 뭐예요? 여호와의 날 또는 심판. 심판의 날이 곧 구원의 날이에요. 시험이 있다 그러면 공부 준비된 사람에게는 내 실력을 드러내는 날이고 준비 안 된 사람은 심판의 날이죠. 망하, 망하는 거죠. 그날이 온다라는 거예요. 그날. 그래서 일 절에도 그날, 이 절에도 그날, 이렇게 그날 그날이 나오는데 일 절의 그날은 뭐냐면 이렇게 타락하고 사치하던 이 청지기 역할을 저버렸던 사람들의 그날. 남자 다 죽는다는 거예요. 남자 다 죽어가지고 이스라엘은 그 과부들이 법적 효력이 없는 거 아시죠? 그래가지고 이게 남자들은 좋은 날인가? 남자가 다 죽어가지고 일곱 여자가 한 남자 붙들고 제발 제발 뭐 나, 나에게 뭐 결혼해달라 뭐 이런데요. 왜냐, 법적 효력 때문에. 그러니까 뭐예요? 남자 다 죽어버렸다 그런 얘기죠. 이거는 이십오 절, 삼 장 이십오 절부터 사 장 일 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그날에 일곱 여자가 한 남자를 붙잡고 말하기를 우리가 우리의 떡을 먹으며 우리의 옷을 입으리니 다만 당신의 이름으로 우리를 부르게 하여 우리가 수치를 면하게 하라 하리라. 그러니까 내가 자급자족할 테니까 돈은 필요 없어요. 이 남자분 남편만 대주세요. 이런 식이어야 된다. 아, 좋죠. 남자들이 막 흐뭇해가지고 막 웃고 있는데, 그죠? 이거 하려고 그러면 이사야 시대로 돌아가야 돼. 비씨 팔 세기로. 하여튼간에 이런 거. 근데 이런 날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게 재앙이 와가지고 여자들 사치하고 그러면 남자 싹 다 죽여버리고 아주 비참하게 만들어버린다는 거예요. 그게 그날이라 심판이라는 뜻이죠. 근데 이절에는 또 다른 그날이 있죠. 예수님이 오시는 날이에요. 그 유명한 싹.
그 유명한 순. 그래서 뭐 씨씨씨나 이런 데는 뭐 순 모임 이런 거 하잖아요. 새순교회 뭐 이럴 때 그게 다 순이에요. 순. 순 또는 가지, 다윗의 의로운 가지. 뭐라 그랬죠? 네제르. 네제르에서 나사렛이 나왔다 그랬죠. 그죠? 싹, 순, 가지. 같은 번역을 여러 개 하는지 모르겠어요. 다 똑같은 건데. 그 싹이 제일 좋아요. 싹 또는 순. 그죠? 가지, 연한 가지. 예수님이라는 거죠. 이 절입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 붙들면 산다는 거예요. 이 절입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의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이 싹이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죠? 네제르, 나사렛 예수님 그런 거죠. 뭐 이거 이사야서에 나오고 일단 뭐 예레미야부터 볼까? 예레미야서에서 우리 배워서 예레미야서에서 이십삼 장에 나오고 삼십삼 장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사야서에 뭐 나오고 또 어디 나오나? 스가랴서에 많이 나와요. 스가랴 거기 싹이라고 나와요. 하나 샘플로 들어보면 예레미야 삼십삼 장 십오 절 기억나시죠? 어, 내가 다윗에게 한 공의로운 가지가 나게 하리니 이렇게 나와요. 공의로운 가지. 이게 네제르예요. 그 예수님. 그 다음에 이사야, 이사야는 오십삼 장 이 절이 제일 유명하죠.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럴 때 어, 연한 순 같다. 이게 네제르예요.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스가랴서 육 장 십이 절 보니까 보라 어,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 그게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네제르라 이름하는 사람, 나사렛이라 불리움을 받는 사람. 이게 다 근거가 여기거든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러니까 뭐예요? 그날에 살기 위해서는 예수 붙들어야 돼. 예수님. 예수 외에는 없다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예수님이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은 행복이 아니에요. 행복은 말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행복은 다 실패자가 된다니까. 행복을 추구하면 우리 다 병들잖아요. 다 죽잖아요. 다 고난당하잖아요. 그 잠시 그 행복이라는 게 해피니스 아니에요. 그 어원이 happen에서 나왔다니까. 해프닝. 어쩌다 생기는 거. 그래서 행복 추구하는 사람은 어쩌다 잠깐 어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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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프닝. 그리고 다 실패해요. 이런 바보짓 하지 말고 인생의 목적은 거룩입니다. 거룩은 뭐예요? 구별됨이에요. 다르게 해요. 나는 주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병들거나 건강하거나 아무 관계 없어요. 언제나 주님께 구별된 모습으로 살 수 있어요. 젊어서나 늙어서나 어느 때든 구별된 모습으로 살 수 있어요. 그게 거룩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은 거룩이다. 잊지 마시고 거룩한 자로 서십시오. 여기도 거룩 얘기하잖아요. 예수님 붙들고 거룩한 자로 살아가라. 예수님 붙들고 구별된 인생을 살아가라. 삼 절입니다. 시작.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라. 넷째를 대신 싹 대신 예수님 붙들고 거룩한 자로 살아가라. 예수님 따라가는 인생이 거룩한 인생이라는 거예요. 구별된 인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성령 보내주신다. 꼭 요한복음 읽는 것 같죠? 성령 보내주셔서 우리를 깨끗하게 씻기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불기둥과 구름과 같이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항상 동행해 주신다. 성령이 함께 하신다. 그 내용인데 이게 쭉 읽어봅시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시작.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덮개를 두시며 또 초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이게 성령이 하시는 사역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령과 함께 보혜사 성령을 보내셔서 세상 끝날까지 함께해 주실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오늘 핵심이 이거죠. 어, 세상 의지하면 망합니다. 그래서 세상 의지하는 것들을 제해 주는 게 은혜가 될 수 있다. 세상 의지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권력을 사유하게 되고 청지기 다 잊어버리고 청지기 직을 잊어버려요. 지 잘난 줄 알고. 그래서 여자들만 보면 된다는 거예요. 상식 여자들이 타락하고 사치하고 난리친다. 그날이 온다. 심판의 날이 온다는 거죠. 끝이 온다는 거예요. 근데 끝에 살 수 있는 그날이 똑같은 그날인데 싹 대신 예수님 붙들면 구원의 날이고 승리의 날이고 열매 맺는 날이다. 그러니까 대조시키고 있죠. 예수의 길 걸어가라는 거예요. 예수님 붙들고 나는 주님께 속한 자로 살아가는 인생 되라. 이게 주의 메시지입니다. 예수님만 붙들고 살아가십시오. 살 길입니다. 말씀만 붙들고 살아가십시오. 그게 영생의 길입니다. 우리 그 길 걸어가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주와 함께라면 찬양하겠습니다.